안녕하세요. 얼리어닥터 내과 전문의 정성웅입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와 같이 비타민 D를 직접 한번 먹어보고 맛도 설명드리고 비타민 D의 여러 가지 기능을 한번 더 설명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출시한 이 비타민 D 제품에 대해서 한번 열어보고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디자인에서부터 다 관여를 했는데요. 앞 화면에 이 photon cannon의 모양이 들어있는데요. photon이라는 거는 광자, 입자라는 뜻인데요. 이제 우리가 원래 자연적으로 어, 햇빛을 쬐게 되면 우리 몸은 비타민을 합성하게 되는데요. 그것만으로 부족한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먹는 음식으로도 들어가는데요. 뭐 여러 가지 생선이라든지 예, 좋은 음식에서도 섭취할 수 있지만 다 섭취를 못하는 경우에는 약으로 보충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사실 이 photon cannon을 상징하는 이 부분을 좀 비슷하게 새로 그려가지고 좀 환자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특히나 사십, 오십 대는 예전에 저희 대학생 때 이제 스타크래프트를 엄청 열심히 했기 때문에 거기 photon cannon을 미리 막 깔게 되는데요. 그래서 방어를 하는 역할을 하게 되죠. 그래서 우리 몸의 어떤 여러 가지 질환이나 질병을 예방하기 위해서 비타민 D를 좀 섭취하자라는 그런 이중적인 의미를 담고 만들어 보았습니다. 상자는 제가 금박에 약간 골드를 좋아해서 골드의 금박의 모양이고요. 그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자를 열어보면 이렇게 흰색 통으로 되어 있고요. 아이들이 함부로 남용하지 않도록 좀 뚜껑은 닫고 열 때는 힘을 줘서 돌려서 열도록 되어 있고요. 자, 힘을 줘서 이렇게 뜯어보면 이 안에 이렇게 노란색 알로 되어 있습니다. 제가 직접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맛있는데요? 뭐 약이라는 생각이 일단 전혀 안 들고요. 오렌지 맛이 탁 터지면서 약간 상쾌한 느낌이 잠깐 나는데요. 이거는 상당히 먹을만 합니다. 제가 예전에 다른 씹어먹는 종류나 이런 거 먹어봤는데 약간 씹을 때 느낌이 좀 안 좋고 그랬는데 이건 그냥 한번 톡 터지면 액체가 저절로 흘러들고 또 약간 맛있는 느낌도 있고 약이라는 생각도 안 들어서 매일 아침 챙겨 먹기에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게 크기가 너무 작아서 여행 가거나 할 때 일곱 개 정도 포장해서 가셔도 좋을 것 같고, 요거 한 통이면 이게 육 개월분이기 때문에 어, 하나 가지고 가족들이 서로 나눠 먹으면 어, 세 명이 가족이 있으면 두 달 정도면 충분할 것 같으니까요. 일단 한 통으로 가족들 나눠 먹고 또 필요하면 구입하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제가 일단 먹어본 소감은 너무 맛있다. 그리고, 어, 약 같지 않다. 그리고 매일 챙겨 먹기에 딱 좋은 사이즈의 좋은 느낌이다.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혹시 아라씨도 오늘 드셔보셨어요?
아, 네, 아침에 매일 드시면서.
음, 네. 그 아라씨도 저희 병원에서 검사하고 수치가 낮아가지고 드시고 계신데요. 여기 수치 보시면 이제 처음에 비타민 D 수치가 좀 낮았다가 다음번 검사에서 상당히 올라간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같이 매일 드시고 계시는 상태고요. 비타민 D가 결핍되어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특히 한국인 중에서는 햇볕을 잘 못 쐬거나 하신 분들은 많은 분들이 결핍이 되어 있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골프를 되게 좋아해서 손도 이렇게 굉장히 탔는데 햇볕을 많이 본다고 생각했는데도 불구하고 검사를 해보면 굉장히 수치가 낮거든요. 그러면 실내 생활만 하시는 분들은 엄청 낮겠구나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 비타민 D의 효능에 대해서는 이미 알려져 있기 때문에 뭐 제가 한 번 더 설명드릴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이번에 한번 교과서적인 내용을 좀 설명을 드리자면, 내과 의사들은 항상 보는 해리슨이라는 책이 있는데요. 책에 보면 이천이백사십육 페이지에 이제 비타민 D에 대한 일반적인 내용이 있습니다. 비타민 D는 이 부갑상선과 뼈와 소장에서 유기적으로 움직이면서 이 골다공증 환자에 굉장히 도움이 되고, 어, 뼈의 생성에 밀접한 도움이 됩니다. 이, 이거는 이제 교과서적인 내용이고요. 이 외에도 무수히 많은, 어, 효능에 대해서 연구들이 있는데요. 특히 자가면역 질환이라든지 암, 심혈관계 질환, 우울증, 치매, 전염병, 근골격계 질환에도 일부 연관성이 있기 때문에 이런, 어, 나이가 들면 생길 수 있는 퇴행성 질환들 같은 경우에서도 많은 연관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부수적인 효능은 계속 연구가 진행 중이고요. 어, 많은 효과에 대한 연관성은 틀림없이 속속들이 밝혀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제품에 대해서 부연 설명을 좀 더 드리자면요. 쿠팡에서 검색을 해보시면, 음, 포톤 바이타민 D, 포톤 비타민 D라고 검색을 해보면 이 로켓 배송까지 되거든요. 그래서 금액은 사만 원 정도고 판매자 로켓을 통해서 로켓 배송도 가능합니다. 육 개월 분이기 때문에 저렴한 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비교해 보시고, 어, 드셔보시면 좋겠습니다. 구입처에 대한 내용은 하단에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까요. 거기를 들어오셔서 한번 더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이 포톤 비타민 D 섭취를 해봤고요. 어, 맛에 대해서 평가를 한번 해봤습니다. 네, 오렌지 맛이 살짝 나는데, 어, 저는 일단은 굉장히 맛있는 맛이라서 여러분들도 아마 드셔보시면 좀 좋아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아까 저희 직원도 이 비타민 D 매일 잘 챙겨 먹고 있다고 하는데요. 꾸준히 먹고 나서 향후에 얼마나 더 수치가 올라가는지 비교해 볼 수 있게끔 다음번에 그 영상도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오늘 얼리어닥터 내과 전문의 정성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